오늘은 녹화를 한 20분에서 30분 단위로 조금 끊어서 할 거예요. 매매님 어서오세요. 그러면은 이제 비트코인부터 간단하게 얘기를 해볼게요. 어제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제가 어제 여기 올라올 때 새벽 2시쯤이었나요? 1시간 봉 기준으로 봤을 때 웨지 모양이 보여가지고 웨지 모양으로 그 톡방에다가 언급을 해드렸었고, 항상 강조하지만은 폴링 웨지는 상승의 확률이 높을 뿐이지 무조건 상승으로 가는 패턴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상방을 먼저 돌파를 하느냐 하방을 먼저 이탈을 하느냐, 이거를 중점적으로 봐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 결과 제가 단기 기준이라고 말했던 42.5K에서 저항이 나오면서 결국에는 이 웨지 형태를 이탈했어요. 이탈하고 1시간 봉이 마감하니까 결국에는 제가 이탈 마감 시 다음 지지 38K라고 적어놨던 40.6K를 까지 흘러서 이제 떨어졌죠. 그래서 제 생각은 이래요. 이평 같은 것도 같이 보면은 좋은데요. 이게 처음 오신 분들 있으니까 미리 좀 말씀드릴게요. 빨주, 노초, 파 순서대로 무지개 순서대로 생각하시면 돼요. 5, 10, 15, 아, 15래. 50, 20, 60, 120이에요. 그러니까 파랑색으로 갈수록 이평의 그 일수가 더 커진다는 겁니다. 그럼 이게 장기 이평선이 되겠죠. 그리고 빨강색일수록 더 짧은 이평선이 되는 겁니다. 여기서 이제 저항을 맞고 떨어질 때 이평도 어떻게 돼요? 아래로 꺾여서 지금 흘러나가고 있죠. 흘러나가면서 바닥을 치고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롱을 물론 이곳에서 손절 짧게 잡아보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어디를 근거로? 여기 전 꼬리를 근거로 저는 뭐 여기 정도에서는 나쁘지 않다고 봐요. 왜냐면은 손절 폭도 그렇게 크지 않거든요. 여기서 잡고 여기서 손절해도 1% 차이예요. 대신 1%지만 어쨌든 뭐 여기서 횡보하는 구간이라고 생각한다면은 다시 한번 또 뭐 이런 식으로 횡보할 수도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한번 롱을 잡아볼 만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이제 4시간, 아, 1시간 봉으로 여기를 이탈해서 마감을 한다. 그러니까 마감이라는 것은 이 몸통으로 이렇게 이탈을 해서 마감한다는 얘기예요. 그렇게 마감한다 하면 저는 높은 확률로 이제 다음 타겟으로 여기를 보고 있습니다. 이런 곳. 지금 여기가 거의 이런 식의 횡보 없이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하다가 상승, 이렇게 이렇게 하다가 상승 이랬었죠. 이런 경우에는 되게 높은 확률로 똑같이 하락할 확률이 커요. 물론 이건 무조건은 아니지만 이렇게 같은 모양으로 하락할 확률이 높다라는 거 항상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간단해요. 지금 이 자리에서 롱을 보시는 분들은 여기를 근거로 이제 로스를 여기로 잡고 매매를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나는 숏을 본다 하시면은 이제 이런 구간 있죠. 이런 구간. 이런 구간 이탈 시에 손절하면 돼. 아니, 그 손절 근거는 이곳으로 잡고 숏을 잡으시면 됩니다. 이해하셨죠? 그리고 이평선이 다시 한번 정배열되는, 그러니까 이런 모습 있죠. 이런 모습. 빨강색이 가장 위에 있고 그 순서대로 빨, 주, 노, 초, 파, 이걸 정배열이라고 하죠. 이런 배열이 나왔을 때 뭐 롱을 친다거나 각자의 기준에 맞춰서 매매를 진행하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짧게 비트코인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었고, 이제 오늘은 그 알트코인에 대해서 하는 거니까 알트코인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